건강을 위해서는 운동은 필수죠. 그런데 생각보다 의외로 무슨 운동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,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. 그래서 가장 기초적으로 쉽게 해보실 수 있는 운동을 소개드리려고 합니다. 그것은 바로 걷기입니다. 우리가 주 3회 30분 이상 걷기만 해도 운동이 충분히 됩니다. 이것도 안 하고 계시는 분들이 아주 많으시기 때문에 이렇게 운동을 시작하시면 혈압, 당뇨, 고지혈증이 상당수 개선되는 효과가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특히 좀 비만하시거나 관절이 안 좋은 분들은 처음부터 막 뛰거나 이렇게 심한 과격한 무리한 운동을 하시면 관절에 손상이 갈 수 있기 때문에 천천히 걷는 것부터 시작을 하시고요. 관절에 문제가 없거나 체중이 정상이신 분들은 걷다 뛰다 걷다 뛰다 이렇게 하시는 것이 이제 심폐 기능의 향상에 도움을 줍니다. 그리고 관절이 아주 많이 안 좋으신 분들은 수영과 같이 중력에 영향을 받지 않는 운동을 하시는 것도 좋습니다. 특히 당뇨가 있는 분들은 근육량이 떨어지면 안 되는데요. 나이가 들수록 근육이 빠지기 때문에 좀 큰 근육을 사용하는 운동들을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. 우리 몸에서 대표적인 큰 근육이 바로 허벅지와 등 근육입니다. 대표적인 허벅지 근육 운동은 스쿼트가 있겠죠. 처음에는 횟수를 너무 무리하지 않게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. 이렇게 꾸준히 하다가 조금씩 조금씩 횟수를 올려가는 것이 좋고요. 등 근육을 발달시킬 수 있는 또 쉬운 운동, 바로 플랭크가 있습니다. 플랭크는 이렇게 엎드려서 등에 우리 기립근, 척추 기립근을 강화시켜주는 좋은 맨손 체조 운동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근육의 양이 떨어지지 않도록 주의하시면서 유산소 운동을 반드시 같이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. 뿐만 아니라 운동은 뇌 건강에도 도움이 되는데요. 실제로 치매를 예방하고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된 연구 결과로는 운동만 확실하게 도움이 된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. 유산소 운동은 우리 뇌 건강에도 도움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주 3회 30분 이상 운동을 이제 시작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실제로 걷다 보면은 막 아이디어가 떠오르고 그러잖아요. 우리가 노년기에 가장 두려워하는 질병이 치매라고들 하는데 치매를 예방해주는 운동 시작해보시고 걷기부터 시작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 자, 다 같이 돌자 동네 한 바퀴. 자, 가시죠. 다 같이 돌자 동네 한 바퀴.